이곳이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네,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을 상징하는 아이콘의 하나 청계천입니다. 청계광장이 있는 이곳은 서울을 찾는 외국 관광객들에게 필수 방문 코스이자 또 그동안 2억 명가량이 되는 사람들이 들려 인증샷을 찍은 명소로서 이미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해진 장소입니다. 물론 인증샷과 함께 동전 던지기도 다들 한 번씩은 하면서 잠시나마 이곳에서 즐거운 시간들을 가집니다. 특히 도심 하천이나 운하가 많은 유럽에서 온 관광객들에게 이 청계천은 상당히 친숙한 모습으로 비춰진다고 합니다.
It's really quiet place, it's lovely, and it's calm here. You can come here and join the time. It's really relaxing time here. It's kind of similar, yeah. In some cities, we have the same, like there's always a river crossing the city, and there, yeah, you can walk like here next to it, and also some places where you can relaxing and sit down and put your feet in the water, like here, yeah. It's really, really nice.
So yeah, I came from Indonesia with my family here, from Jakarta actually. And it's quite nice. It's not strange at all. It's quite nice to have this kind of what it calls stream in the downtown. So like people can rest or just enjoy the time, even though they are quite busy with daily life. Yeah, I think so.
인공폭포의 조명이 아름다운 밤에도 많은 사람들이 다녀갑니다. 모전교 아래의 무지개 조명과 청계광장의 촛불 분수도 인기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근처에서 사진만 찍고 돌아가지만 실상 청계천은 위에 도로에서 보는 것과는 달리 개천으로 직접 내려와 하류 쪽으로 쭉 걸어가다 보면 또 다른 새로운 모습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다리 아래서 물에 발을 담그고 쉬는 시민들의 모습은 이제 너무나 유명해진 풍경이 됐지만, 그러나 나무와 풀들 사이로 흐르는 실개천이 보이는 이런 장소는 도저히 서울 도심이라고는 믿기가 힘듭니다. 청계천이 복원 개통된 지 11년이 지난 2016년 현재, 그동안 자연 생태계를 비롯해서 많은 복원들이 있었겠지만, 그러나 아직도 전체적인 복원은 여전히 진행 중인 걸로 보입니다. 특히 물길이 그렇죠. 지금 청계천을 흐르는 물은 한강물을 끌어다가 인공적으로 흘려보내고 있지만, 그러나 자연적으로 흐르던 청계천의 물은 원래 어디에서 발원이 됐을까요?
백운동 계곡에서 흐르는 물이 이제 가장 그 지류가 제일 길다고 해서 이게 이제 개천의 발원지가 아닌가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 백운동천은 이제 아무래도 계곡이 있고 물이 제일 시작되는 그 점이다 보니까 이쪽이 뭐 산세가 수려하고 뭐 물이 맑아서 이제 뭐 문인들이라든지 시인들이 모여서 이제 창작 활동을 하는 그런 주 무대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바로 물이 흐르는 그림 속의 저산은 북악산입니다. 백운동천은 현재 서울시 종로구 청운공원이 있는 곳에 있습니다. 이 발원지와 또 다른 지류들에서 내려온 물들이 합쳐져 청계천을 통해 한강으로 흘러가는 이조시대의 물길을 이 조형물이 잘 보여줍니다. 자, 그럼 여기서 청계천의 역사를 잠시 거꾸로 살펴볼까요?
네, 역사를 거꾸로 오다 보니 이조시대에 왔습니다. 이게 바로 이조시대 14세기 한양의 크기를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또 이 북촌에는 주로 관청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벼슬이 있는 사람, 그리고 양반분들이 주로 거주하는 지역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반대로 남촌에는 딱히 이렇다 할 그런 관청이라든지 이런 건물들이 없었어요. 남촌에는 주로 이제 선비들이라든지 벼슬이 없고 그다음 가난한 사람들이 주로 모여 사는 지역이었어요.
14세기 한양은 청계천을 중심으로 해서 크게 북촌, 중촌, 남촌으로 나뉩니다. 그럼 개천 주변의 중촌 사람들의 생활상은 어땠을까요? 상업이 특히 발달한 중촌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말을 다루던 하류의 마장동의 모습도 보입니다. 당시야 물이 깨끗했을 테니까 식수로도 또는 생활용수로도 이용이 많았을 겁니다. 청계천에서 가장 큰 다리는 길이보다 폭이 더 넓게 만들어진 광통교입니다. 보신각이 있는 종로에서 남대문 시장으로 가던 요지에 있던 다리입니다. 요즘이야 명동의 땅값이 가장 비싸지만 현재 광교라 불리는 이 광통교와 인근 종로 부근이 이조시대에는 제일 번화가였다고 합니다. 상업이 발달한 광통교와 보신각 인근에는 특히 지물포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이런 모습이 아닐까 추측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이 이조시대의 광통교가 놓여있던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는 현재 차선이 넓은 현대식 주황색 철교가 놓여져 있고 철교 밑에는 원래 광통교 자리터가 보입니다. 돌로 복원이 된 광통교는 청계광장 쪽으로 원래 위치보다 약간 이동을 해서 모전교 옆에 설치했습니다.
이조시대 때부터 본격적으로 쌓여온 청계천의 역사는 크게 보자면 6.25 한국전쟁을 기점으로 하여 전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전쟁통에 몰려온 수많은 사람들이 청계천변에 판잣집을 짓고 삶의 터전을 마련하면서 현대의 청계천 역사는 또 새롭게 시작됩니다. 신세대 어린 학생들이 생전 처음 보는 판잣집을 신기한 듯 쳐다보고 있습니다.
나무 판자로 지어진 집이기 때문에 화재라든지 홍수에 매우 취약했고요. 무엇보다도 그 위생적인 그런 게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았어요. 뭐 화장실이라든지 부엌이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질병에 쉽게 노출되었고요.
요즘에 아파트만큼이나 많았다는 청계천의 판잣집을 본 어린 세대의 느낌은 어떨까요?
지금의 청계천은 멋있고 예쁜데 옛날에 박물관에 있는 청계천의 모습을 보니까 더럽고 좀 지저분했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니까 좀 놀랐어요.
청계천 하류에는 실제로 판자로 지은 청계천 판잣집 체험관이 있습니다. 1960년대와 70년대 이곳에서의 생활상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교실에서 교복도 입어보며 학창시절도 체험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청계천을 산책하는 많은 이들이 들려 추억을 되새기기도 합니다.
야, 소롱아, 네 교복 있다, 여기.
딱 가면 딱 맞춰서 한 거야. 벌레 한 거야.
네, 우리가 오늘 청계광장에서부터 1시간 정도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상당히 그 옛날에 듣던 그 청계천 판잣집 오늘 한번 실체를 보게 되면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당시에 정말 단열이 안 돼서 상당히 춥게 살았겠다는 느낌이 첫째 들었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뭐 교실들 보니까 우리 어릴 적에 그 국민학교죠. 그때는 국민학교 다닐 적에 그 과거의 그 모습들이 아주 어렴풋이 떠오르면서 아주 새롭네요. 기분이 새롭고 아주 좋습니다.
여기 지나가다 보니까 판잣집 체험관이 보이길래 여기를 지금 올라왔습니다. 여기 올라와 보니까 저희 부모님이 60, 70년대 사시던 그 시절의 생활상이 너무나 생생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 생각도 나고 지금은 안 계시지만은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나고 이거를 봤을 때 그 시절에 얼마나 어렵고 배고픔으로 살아가셨다는 게 정말 자식으로서 가슴이 좀 아픕니다.
이런 판잣집에서 반세기 이상을 살고 계신 어르신도 아직 청계천에 계십니다.
몇 년 사셨어요, 거기서?
한 50년 된가 봐.
50년씩이나. 아이고, 예.
내가 지금 80인데, 이제, 시골에서 산자로 들어가고 사는 방 한 칸에 뭐, 대살, 잡으지 뭐. 지금이야 뭐,
청계천의 일부 구간은 20세기 초부터 복개가 되어 있었지만 1958년부터 시작된 대대적인 복개 공사로 청계천의 민낯은 사라지고 1969년엔 복개도로 위에 3일 고가도로가 개통이 되면서 청계천은 도시 고속도로의 역할도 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고가도로를 중심으로 상업도 더욱 발달을 했습니다.
수출하는 그 어떤 생산의 전 일련적인 과정이 이 청계 고가도로 그리고 청계로를 중심으로 많이 있었다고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 전자산업의 기초가 되었다는 세운상가. 그리고 그 주변의 작은 공장들은 탱크도 만들 수 있다고 할 정도로 번창했습니다.
이쪽이 그 광화문이 그 청계천 광화문 시작점이에요. 그러니까 광교 입구 하는 곳이죠. 여기서부터 흘러서 쭉 내려서 저기까지 흘러 내려가게 되는 부분이고요.
청계천 하류에 위치한 청계천 박물관은 관광객들에겐 조선시대 때부터의 서울의 역사를 한눈에 살필 수 있고 또 어린 학생들에게는 체험 학습장으로 그리고 일반 시민들에게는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서울의 명소가 되고 있습니다.
중랑천 나하고 이쪽이 한강이야. 이게 강변북로잖아. 여기가 강변북로고.
청계천 하면 이제 뭐 옛날 기사에 나오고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 이렇게 뭐 양분화된 게 있었잖아요. 뭐 나쁜 점, 좋은 점 이렇게만 하나씩 하나씩 접했는데 여기서 보니까 그래도 나름 좋은 점들이 더 잘 받아들여지는 것 같습니다.
청계천 박물관은 과거의 청계천 문화관이었습니다. 이 청계천 박물관은 청계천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많이 관람하셔서 청계천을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16년 현재 복원 11년이 되는 청계천. 이젠 누가 뭐래도 서울의 랜드마크의 하나로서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이곳이 대형 콘크리트 어항 수준에 머무는 관리비가 많이 드는 인공구조물일 뿐이라고 비판하는 이들도 많습니다.
저는 강원도 강릉에서 왔는데요. 강릉에도 남대천이라는 하천이 있는데 그 하천은 자연 하천이고 여기 서울의 청계천은 인공적인 하천인데 그래도 인공적인 하천보다는 자연적인 하천이 훨씬 좋다, 이쁘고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청계천 두 번째 방문인데 그래도 이런 서울, 딱딱한 서울에 이런 하천이 있다는 게 저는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주 방문할 예정입니다.
사진기가 등장하면서 19세기 말에 조선시대 때부터 오늘날의 현대의 모습까지 청계천의 역사는 추억의 사진들로 남아있습니다. 청계천의 추억. 6.25 전쟁통에 많은 이들이 몰려와 판잣집을 짓고 살기 시작하면서 이곳을 오랫동안 생업의 터전으로 했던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21세기 오늘날의 세대들에게까지 청계천엔 너무나 수많은 추억들이 쌓여 있을 겁니다.
매년 벌어지는 등축제를 비롯해서 많은 행사들이 열리는 청계천. 그래서 오늘도 이 청계천엔 수많은 추억들이 쌓여갑니다. 2016년 하늘에서 바라본 청계천. 앞으로의 과제도 많아 보입니다. 역사와 문화가 있는 복원을 좀 더 이루고 생태적으로는 물길도 더 연장하면서 원래의 모습인 자연 하천으로서 거듭나는 과제를 지닌 청계천. 앞으로도 우리들의 많은 노력과 실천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닌 청계천의 추억. 그 추억이 청계천 하면 과거에 더럽고 지저분했던 추억이 아니라 지금 자라나는 미래 세대들에겐 아름다운 추억만으로 가득한 청계천이 되길. 그래서 우리나라와 서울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관광명소로 또다시 거듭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